여러분, 우리가 다 연약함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연약함도 있고, 또 우리가 삶 가운데 갖게 된 상처 때문에 생긴 연약함이 있는데, 그 연약함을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정죄하시는 게 아니에요. 그 연약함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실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모든 부모는 자녀를 다 사랑하지만 연약한 자녀에게 더 마음이 가는 거예요. 얘가 아파서 누워있으면 그 연약함 때문에 부모는 계속 걔 곁을 떠나지 못하는 것과 똑같아요. 그래서 우리는 연약함 때문에 좌절하면 안 돼요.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낙심하면 안 돼요. 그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. 신앙이란 무엇이냐? 하나님 앞에 철면피가 되는 거예요. 철면피. 우리가 어떤 문제와 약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요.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 그러죠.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해요? 기도했다고 그 죄 안 짓습니까? 또 져요, 또 져요. 벼룩도 낯짝이 있지. 내가 맨날 하나님 앞에 와서 회개하고 또 죄 짓고 이럴 바에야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철면피가 되더라도 또 그 연약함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또 그랬습니다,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그래요. 그 회개하는 영혼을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죄 중에 있을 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예요.